아이에서 어른까지 좋아하는 레고 축제가 내일부터 애나하임 스포츠 센터에서 열립니다. 가족과 함께 마음껏 레고 블럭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LA팀 프로모션 코드로 할인 혜택까지 주어집니다. 홍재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레고 축제 준비가 한창입니다. 아침 일찍부터 복잡하고 거대한 블럭을 쌓으며 만 명이 넘을 것으로 보이는 인파를 준비 중입니다. 지난 2014년부터 전국 주요 도시에서 열리고 있는 레고 브릭 페스트는 올해 애나 h e 스포츠 센터에서 마련됩니다. Because what we see at every one of our shows is family bonding and smiles, and the more smiles we see all across the U.S. and a show like this here in Anaheim, we expect around you know 12 to 15,000 attendees over the course of the two days here. 레고 브릭 페스트에는 모든 것이 레고 블럭으로 꾸며집니다. 초록색의 블럭들은 레고 수영장을 만들었고, 미니 골프장도 레고 블럭으로 만들었습니다. 전문가들이 멋지게 지어놓은 판타지 세상 역시 레고 블럭에 숨을 불어넣은 것입니다. Of hands 2016 레고 브릭 페스트는 토요일인 내일부터 일요일까지. 애나하임 스포츠센터에서 진행되며 브릭페스트 웹사이트에서 모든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LA18 홍재식입니다.